나 풀이 몇 개 있냐? 두 개 있냐? 망했네.
사진
아 진짜.
설정도 안 들어왔어. 근데 너 왜 그 동영상 소리가 안 나?
넌 왜 자꾸 걔한테 뭐라 그래?
아니 그냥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잖아.
몰라? 내가 어디 어딘가 집어 던져가지고 그랬나 보지.
저거 모션 버튼데?
몰라.
아 앞에 거 다 날라갔네.
컷.
아 어쩔 수 없지 뭐.
걔가 여기 풀면 되는 거 아니야?
걔 지금 집합 들어갔어 지금.
우와.
와.
초폐인 됐어.
걔 앞에 거 풀면 몇 점 맞아?
어, 수학이 쩔어 쩔어 살아 지금 수학이.
어.
힘들어가지고 죽을라 그래. 열심히 하더라고 그래도. 어제도 와서 하고 갔어.
근데 이제 방학 끝났어.
방학 끝나면 못하지 이제. 자 봅시다.
일 좋아할 것 같은데.
학교를 때려치지 않아.
못해. 체력이 안 돼. 너무 힘들어. 자, 두 문제 풀었지? 이십구 번. 저것 때문에 시간 걸려.
그래도 중간에 알아서 다행이지. 끝까지 못.
자, 이십구 번 살짝 어렵습니다. 그러니까 뭐가 어렵냐? 답 구하는 것만 어렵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x의 범위가 다음과 같은데 일단 요건 좀 보자. 요 숫자랑 요 숫자랑 삼 차이 나는 건 괜찮지? 차가 삼이지? 아, 마이너스 삼이니까 삼 차이 나잖아. 뭐, 그거 얘기하는 이유는 뭐 크, 크게 중요한 건 아니고, 보세요. 어떤 실수 x에 대하여 x가 이보다 크, 이보다 크거나 같고 칠보다 작거나 같다. 어떤이 붙어 있어요. 참이 돼야 된대. 어떤이 참이 될 때는 뭐만 조심하면 된다 했어. 공집합만 아니면 된다 했잖아. 모든 일 때는 해가 모든 실수, 즉 전체 집합이 안 되면 거짓이고 전체 집합일 때만 참이라 그랬지. 구분 잘 지어야 돼. 어떤이 되게 편한 거야. 하나만 있으면 돼. 적어도 하나만. 공집합만 아니면 참이 된다는 말이야. 그러면 결국은 이 범위와 얘와 공통 범위가 생겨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조금이라도. 맞나? 그럼 이걸 수직선에 그리면 돼 그냥. 별거 없어. 문제가 있죠. 이건 그릴 수 있어. 이걸 못 그리지. 그래서 상황 판단을 해야 돼. 얘와 얘가 범위 나누기를, 아, 범위 나누기래다. 수직선에다가 표시했을 때 노란색과 흰색이 공통 범위가 생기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. 그리고 당연히 이 숫자보다 이게 커요. 수직선에 이게 또 이렇게 그려지겠죠. 그럼 이거를 여기다가 어떻게 배치해야지만 공통 범위가 생길까를 좀 고민을 해봐야 되는데, 첫 번째 케이스는 K가 이것보다 큰지 작은지도 모르잖아. 아무것도 없잖아. 그럼 경우의 수를 따지는 거야. 반대로. 이걸 어디다가 배치해야지만 공통범위가 생길까요? 를 고민을 했을 때 이런 식으로 걸치면 공통범위 생기잖아.
물론 이 노란색이 전체로 통으로 안에 들어가도 상관이 없죠. 맞니? 맞니? 자, 근데 요거 먼저 해보면 이렇게 된 거지. 그럼 반드시 저 모양대로 그 공통 범위가 생기려면 뭐를 따져야 될까? 를 물어보셨을 때 K와 이의 대소관계, 대소관계만 보면 되겠지. 이보다 K가 오른쪽에 있어야지만 공통범위가 조금이라도 생길 거 아니겠어요? 구조 알겠음? 그래서 여기에서의 부등식이 이보다 만나도 되냐 안 되냐? 만나면 교집합 없죠? 하나는 실선, 하나는 색칠이고 하나는 빵구인데 교집합 안 생기잖아요. 자, 그래서 크다가 되겠지? 그게 괜찮니? 또 다른 케이스는? 지금은 노란색 범위가 흰색보다 좀 왼쪽에 있잖아. 근데 꼭 왼쪽에 있으리라는 보장은 없다고. 뭐도 되냐면 큰, 큰 범위에 있어도 돼. 그러니까 큰 쪽에 쏠려 있어도 상관이 없지. 아니 어쨌거나 공통 범위만 생기면 되니까. 그럼 이고 칠이고 자 어떻게 돼요? 케이 마이너스 K 교집합이 생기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? 이번엔 이 두 녀석의 대소관계만 따지면 돼요. 케이 마이너스 삼이 더 왼쪽에 있어야지만 교집합이 생기죠. 맞아요? 마찬가지로 둘이 만나면 안 되지. 그래서 작다면 돼. 그 범위가 이렇게 되죠. 얘는 그 자체가 K의 범위고. 그래서 헷갈리는 게 있어. 지금 내가 푼 게 뭐냐면 첫 번째 케이스, 두 번째 케이스. 케이스별로 나눠서 풀었던 해는 이거 부등식의 해잖아요. 마지막에는 항상 한꺼번에 썼거든. 근데 이게 상인 이유가 이거야. 이건 합쳐서 쓰면 안 돼. 야, 막말로 이거랑 이거랑 합쳐 쓰면 K의 범위가 뭐 나옴? 전체 실수 아니냐? 이보다 크다. 십보다 작다. 다 쓰면은, 다 합쳐서 쓰면 전체 실수잖아. 뭔가 이상하거든? 아, 그렇다고 전체 실수가 아니라는 보장도 없는데. 뭔가 이상해. 이게 답이 아닌 이유가 뭘까요? 요것만 상이야, 내가 보기에는. 여러분, 이보다 크다를 대입을 해버리면 이보다 큰 K값 다 되는 거잖아요. 예를 들어서 K가 십이야. 이거 범위 안에 들어가지. 대입해봐. 무슨 일이 벌어져?
만난데.
K가 이보다 큰 건 당연히 만족했으나 너무 커져 버렸지. 그럼 이 세 칸짜리가 이렇게 움직인 거야. 공통범위 생겨 안 생겨? 안 생기지. 그것 때문에 벌써 오류가 생겨. 독특하죠? 이런 현상이야. 그럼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 이것도 만족하면서 이것도 만족하는 공통범위 찾아야 돼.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 오류가 생겨. K에다가 예를 들어서 막 영 같은 거 집어넣으면 이거 안 돼 또. 공통범위 안 생겨. 그래가지고 얘는 두 가지 조건의 공통범위를 찾는 조금 독특한 케이스다. 자, 범위만 구하는 거죠. 답은 이렇게 나왔다.
자,
역대급 짧은 영상이랬네. 하나 풀었냐? 두 개 풀었냐?
하나.
아, 왜 날라간 거야? 짜증나. 와이파이가 갑자기 끊겼네. 자, 고생했고요. 시험 보느라 고생했다. 대학교도 이런 시험 많이 볼 거다 이제.
응.
기말고사 보면 머리 터집니다. 기하 어떻게 할 건데요? 개 어렵습니다.
할만함?
열심히 공부하자. 코시 슈바르츠 요거 영상은 링크로 줄게. 재생 목록에도 있습니다, 물론.
개념 영상 몇 시간이야?
뭐 한 시간 한 이십 분 정도 될 거야.
나쁘지 않네.
숙제 적어 이번에. 아, 저거.
원래 한 시간 넘는 게 긴 건데.
시험지 잘.